여기 사기꾼을 잡기 위해 뭉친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를 구하기 위해 모인 분들도 있지요. 자, 오늘은 사회 정의 구현을 위해 팀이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꾼 그리고 저스티스리그. 먼저 꾼입니다. 오늘의 꾼들 중 첫 등판한 사기꾼은 바로 외모가 사기인 이분.
어, 이뻐라.
<laughs> 나나나나나.
나나 이쁘다.
저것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예쁜 외모로 사람의 마음은 물론 귀금속도 싹쓸이하는 쓰리꾼. 오, 근데 이름이?
오.
춘자야.
<laughs> 춘자야.
춘자야.
귀금속 좋아하는 언니 양쪽 팔에 은팔찌 채워주실 형사 오빠가 두 분이 나오셨네요.
이 오빠도 왔어. 반갑다.
만나면 반갑다고 연행해주시는 오빠들께서 등장해주셨으니 춘자씨의 목걸이 득템은 물 건너갔구나 생각했는데 웬걸요?
김사님, 이거 어떡하죠?
응.
응? 그 저, 저도 모르게.
어머,
아하, 저도 모르게.
형사!
갖다 줘야지.
증거물이잖아요.
잘했어, 이씨.
증거물인 줄 알았는데 장물, 경찰 오빠인 줄 알았는데 아는 오빠.
아.
그러나 같이 일하는 오빠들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오빠는 바로 이 오빠.
아.
사법연수원 출신 오빠 되시겠습니다.
이강석은 해봤어?
그 장조치 사건 터지고 그 사기죄로 빵에서 삼 년 썩었고요.
아니, 이런 양아치를 왜 검사님이?
내가 경찰이랑 그놈 잡는 동안 니들은 그놈 집에 가서 숨겨놓은 장부 같은 거 있는지 털어봐.
오.
금판에서만 노는 검사 오빠가 찾길 원하는 건 바로 자잘한 장신구가 아닌 장부.
장부.
어, 뭐 좀 찾았어?
검사님, 저 이강석 집인데요. 여기 뭐 장부고 뭐고 누가 먼저 싹 털어갔는데요.
보물 찾기엔 일가견이 있다는 사기꾼들이 방문도 하기 전에 이미 집을 말끔하게 털어가신 분이 대체 누군가 했더니 어, 현빈!
어머, 현빈!
오, 내 마음을 털어갔어.
<laughs>
저 새끼!
누군데 저 새끼가?
저 잘생긴 남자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한번 방문한 집은 구 부잣집에서 현 빈집으로 만들어버린다는 현 빈.
<laughs> 뭐야 이게.
이 빈집털이 전문가께서 기술도 기술이지만 얼굴이 사기캐라니 실물을 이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봐야 직성이 풀리겠거든요.
썬팅을.
근데 이건 뭐? 어? 무슨 썬팅을 이렇게 진하게 해서 안 보이잖아. 어?
뭐 하는 거죠?
어허. 야, 이대로 잡혔다가 닉네임 길라임 씨와 수감 동기가 될 수 있다니 도망가야죠. 그렇게 시작된 막 나가는 용의자와 더 막 나가는 검사의 추격전. 늘 그렇듯 뒤처리는 이분의 몫이죠.
네? 내 차 아니에요.
말 한마디로 사고 처리 완료. 이제 현빈만 처리하면 됩니다.
근데 잡을 방법이 있긴 한 거예요.
딱 보니까 어두운 썬팅으로 좌우측 시야가 어둡다는 게 약점. 과감하게 측면을 노립니다.
아, 꽝!
어, 어떡해요?
괜찮아요. 제 차 아니에요.
어허.
드디어 검거에 성공한 검사 오빠와는 달리 도주에 실패한 현빈 오빠. 무사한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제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끊이지 않는 범죄로 하루도 조용할 날이 없는 도시. 대사 한마디라도 하는 날엔 급사, 총알 배송과 폭탄 설치가 주 업무인 악당들로 가득한 이곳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조용히 해요. 히어로 등장할 시간이야. 남들이 옆으로 밀 때 문을 몸으로 밀어 잠금 해제.
그냥 부셨네. 와.
지금 싸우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어머, 진짜 곧 터지겠네요.
일단 얘부터 저 터지고 이 영화에서 폭발하는 건 자기 매력 하나로 족하다며 과감히 폭탄 제거에 나선 원더우먼.
우와. 하늘로.
와.
This would have been over quickly, but
금방 끝내준다는 대사하느라 끝내 미션은 끝내지 못한 악당. 이제 와서 열심히 총알을 쏴대봤자 이거 방탄 팔찌야.
방탄 팔찌야.
인간 폭탄의 총알을 하나도 남김없이 거절해 주십니다.
와, 한 방도 안 맞았어요.
원래 이런 영화가 다 이래. 몰랐어? 한편 원더우먼의 고향인 섬마을에도 반갑지 않은 손님이 방문 예정입니다. 찾는 물건은 바로 이 박스. 무한한 힘의 원천인 우주 악당들의 must-have 아이템을 찾아 노년에 기꺼이 먼 길 떠나오신 어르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릎이야. 지긋지긋한 관절염.
You will not like your welcome.
Oh, I think I will.
관절은 녹슬었어도 체력만큼은 아직 여전하답니다. 별로 많지도 않은 살림살이 죄다 아작내시는 어르신을 피해 일단 안전한 곳으로 박스를 옮기기로 합니다.
Keep it moving.
이 동네에서 제일 빠르기로 소문난 아마존 퀵 배송 담당자께서 안전배송을 약속하였으나 어휴 저런!
어휴,
뺏긴다.
가져가시려면 요금을 내시던가! 안전제일주의 기사님의 빠른 대처에도 불구하고 도착 전에 오픈된 박스! 나름 투철한 직업정신으로 배송 실패 위기를 극복해보려 했건만 우주 퍽치기 악당의 공격엔 당연히 재간이 없는 겁니다.
아, 뭐야.
Noble queen, why do you fight?
왜 싸우는 거냐고 물어봐놓고 대답하기 전에 그냥 떠나버리신 어르신. 저기요! 지금 도망가시는 거 아니죠 설마? 어쭈?
어? 도망간 거 맞는 거 같은데요?
남의 물건 들고 우주로 튀어버린 악당에게 반성 서비스 요구하기 위해 모인 히어로들의 활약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다시 꾼입니다. 개인적인 궁금증 해소를 위해 범죄자를 취조실 아닌 작업실로 모신 검사님.
이강석 작업한 진짜 이유가 뭐야? 장두칠.
장두칠이요?
사기업계 레전드이자 국민 가산탕진의 아이콘. 내 집 건너 한 집은 이분한테 털린 집이라니 결론은 하나입니다.
어.
잡자. 장두칠.
검사님께서 나라?
당연하지. 우리 둘이 이 영화 투톱인데. 그렇게 결성된 사기쳐스 리그. 잠수탄 장두칠을 물 밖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 일단 부하직원 포섭에 나섭니다.
아하.
조건이 좋군요. 딱 속기 좋게 만들어놨네요.
응? 속아 주실 거죠?
무슨 문제라도 있습니까? 누가 이런 조건을 처음 보는 사람한테 넘기나?
살려는 드릴게.
직접 운영하면 노다진다, 안 그래요? 우리한테 접근한 의도가 뭡니까?
님 사기쳐서 사기꾼 좀 잡아보려고 했는데 요거 안 통하네.
아.
각개 전투로 가시죠.
이번 수술 메인은 춘자.
사기에서 사귀는 걸로 작전 변경.
뭐예요?
우연인 척 슬쩍 훔칩니다.
어머, 어머.
오, 지갑을 훔쳐서 필요한 정보를 빼내자 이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지갑을 빼내서 마음을 훔치겠다는 게 이번 미션의 최종 목표죠.
돌려주시죠.
네?
가방을 한 바퀴 돌려주시면 분명히 지갑이 나올 줄 알았는데.
혹시 이거 손님 지갑이신가요?
와우. 음? 그게 왜 거기서 나와? 아무튼 지갑은 모르겠으나 마음 훔친 것만은 확실한 분의 외모가 오 점 만점에 오 점!
오 점!
이제 진짜 정보를 훔칠 시간입니다.
얼마나 걸려?
얼마 안 걸려. 금방 끝낼게.
필요한 정보 획득을 위해 긴급 투입된 몰카 설치 기사께서 작업을 하는 사이 춘자 씨도 작업에 들어갑니다. 술은 술인데 마셔도 안 취하는 술.
오.
버리기 마술.
어우, 술치기.
오.
배워야겠어요.
그렇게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슬슬 느낌이 오죠.
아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속은 것 같아.
여기서 더 마시면 실수할 것 같아.
아쭈, 밑잔 빼기 한 거 모를 줄 알았지.
<laughs> 밑잔 빼기.
<laughs> 계산 하나는 똑 부러지는 이 남자를 잡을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는 거죠. 버린 만큼 마셔 원샷이야.
오, 오, 괜찮아, 괜찮아.
와, 와.
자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빨리 해야 돼.
오, 취했어.
작업 시간 체크보다 더 시급해진 주량 체크. 어떻게 더 마실 수 있겠어요?
아, 이제 그만 마시는 게.
응? 아, 생긴 거랑 다르게 이뻐.
어.
혀는 꼬였어도 다행히 작업은 안 꼬였습니다.
아, 귀여워.
취할 거 다 취하고 필름 끊긴 춘자씨 잠시 후에 숙취 해소하고 돌아옵니다. 견디셔. 다시 저스티스 리그로 돌아옵니다. 마더박스 냄새를 맡고 찾아온 히어로들.
You've been near the mother box. Her scent is on you.
Please, we have families.
목소리 왜 저래?
가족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와우!
야, 역시.
아까부터 남자 히어로들은 죄다 뭐하고 맨날 원더우먼이 앞장서서 싸우는지는 모르겠으나 지구의 평화에 도움 안 되는 분들은 걸렸다 하면 뼈도 못 추린다는 장풍 히어로 원더우먼.
우와!
저기요! 남자분들 뒤에만 숨어있지 말고 앞으로 나와서 싸움도 좀 하고 그래요.
그래.
와우!
Primitive beings.
이거 나한테 준 거야? 니들 공격하라고 선물로 준 거야? 그렇다면 기꺼이.
오, 어떡해요?
이럴 줄 알고 특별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물속에서 팔딱팔딱 살아 숨쉬는 활어 영웅이자 물 밖에서 홍수방지 댐 같은 신이라고 해서 갓! 댐!
갓댐!
야, 물 만난 moisturizing 히어로 덕분에 건조한 피부에 수분 충전하고 한층 더 미모에 물이 차오른 저스티스리그 멤버들.
와, 촉촉해요.
All he needs now is the lost box of men.
If he doesn't already have it.
네, 그거 주문하신 분! 차세대 배달 히어로 사이보그 덕분에 지켜낸 철가방, 아니 마더박스.
뭐.
지구인 우주인 할 것 없이 탐을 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죠?
Too much life. If you were in a conductive field,
Boost from the mother box could bring him back to life.
아.
전기만 공급하면 심정지 히어로도 살려낼 만큼 강력한 파워의 휴대용 제세동기로 활용 가능하다는 말씀.
아.
You have to charge it the moment it touches the fluid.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스피드!
와우.
뜀박질 하나로는 동급 최강인 급속 충전 히어로의 초간편 터치식 충전으로 백 퍼센트 충전 완료!
오, 찌릿찌릿 찌릿
찌릿찌릿. 와우! 자, 이제 그만 주무시고 일어났어요. 기상!
오.
영화 촬영 시작한 지가 언제인데 아직도 퍼질러 자고 계셔?
진짜 다시 살아난 거예요?
한창 꿀잠 자고 있었는데 안와 참 이거 갑자기 깨우려면 옷까지라도 좀 챙겨주시던가. <laughs> 지금 십이월인데 지들만 수트 입고. 아무튼 잘 때 상의만 벗고 잠들기 잘했어. 바지까지 벗고 잤어. 어우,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 안 돼. 하지 마요.
이제 사기꾼 잡는 사기쳤으리고 꾼의 결말입니다. 꾼들 중에서 사랑꾼을 맡고 계신 춘자 씨의 끝나지 않는 작업.
짜자잔.
술 깼나요?
한 잔 더?
에이, 말은 바로 하자. 한 잔이 아니고 한 병 더잖아. 아무튼 건강 미녀들 중에서 제일 무섭다는 간 건강 미녀 앞에서 끝까지 정신줄을 붙잡고 계시는 이유 대체 뭔가 했더니만 퇴근 후에도 시도 때도 없이 보고에 시달리는 직장인에 비해
<laughs>
어르신,
니 잠깐만 나온나?
오호,
마침 지나는 길이다.
또
지난번 거기로 가겠습니다.
뭐야? 한국이야?
외국에서 잠수 중인 줄 알았다는 춘자씨 자금남의 직장 상사이자 이분들의 최종 타겟인 장두칠이 도착해 있다는 곳은 남산되겠습니다. 간만에 내한에서 서울 구경 중이라는 이 희대 사기꾼을 만나기 위해 팬들이 속속 몰려드는 가운데 자금난과 독대 중인 어르신의 얼굴 장두칠이 확실합니다.
어르신,
오, 맞네요.
순식간에 단독 팬미팅에서 단체 팬미팅으로 서프라이즈 선물로 은팔찌는 부족하다며 깜짝 선물까지 준비한 검사님. 팬미팅 장소는 어디야?
이쪽 이쪽 이쪽.
오케이, 이쪽 이쪽.
저쪽 저쪽.
저쪽 저쪽. 이쪽이야 저쪽이야.
어, 어디야?
이리저리 방황하며 우왕좌왕하는 사이 미팅 장소를 떠나는 장두칠. 어떻게?
어?
나라는 아, 거꾸로 돌아가게 만들 수 있어도 케이블카는 거꾸로 후진하게 만들 수 없다며 아닌 밤중에 뜀박질인 검사님 덕분에 팀원들만 죽어나는 겁니다. 검사님의 직권남용으로 반복되는 야근과 철야에 시달리는 꾼들. 당초에 뭔 꾼들인가 했더니 일꾼들이었어.
그렇구나.
이대로 아무 소득 없이 올해를 넘기라 했건만 다행히 잠복 끝에 발견한 장도칠의 은신처. 이제 조용히 체포만 하면 미션 완료되겠습니다.
아, 잘 돼야 되는데.
준비해.
여기가 카메라 원샷 잘 보이는 위치. 오케이, 포즈 좋고 각도 좋고.
좋아.
오.
잠깐.
현빈 혼자 멋있는 척하는 건 못 봐주겠다는 유지태.
철수. 무슨 소리야? 철수랑 철수해. 철수. 안 돼.
심상치가 않은데요.
설마 설마.
오.
아. 자, 이 사기꾼들은 과연 자기들보다 더한 사기꾼들을 잡을 수 있을까요? 제 아무리 사기꾼들이래봤자 현실 정치꾼들보다는 약해. 아, 약해 약해. 주연은 유지태랑 현빈인데 여배우 중심으로 편집한 피디가 진짜 사기꾼, 꾼이었습니다.
사기꾼.
자, 이제 순 씨지로 사기치는 액션 사기꾼들이자 싸움꾼 저스티스 리그의 결말입니다.
He's not alright.
잠이 부족해서인지 충혈된 눈빛, 왜 꿀잠을 깨우고 난리냐며 동료에게 안구 테러를 감행하는 슈퍼맨.
아, 무서워.
He's confused. He doesn't know who he is.
피지컬은 예전 그대로인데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아이고.
와우. 닭가슴살도 안 먹고 잠만 잤는데 어떻게 아직도 근육이 저렇게나 우락부락 섹시할 수가 있냐며 굳이 가까이 다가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다는 원더우먼과 너도 나도 실물 근접 확인에 나서는 영웅들.
어우.
나라고 슈퍼맨 실물 영접에 빠질 수 없다며 몰래 다가가 짜릿한 전기 충격 이벤트를 선사해드리려고 했건만.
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뒤에서 뛰어오면 모를 줄 알았지. 짜릿한 맛밖에 모르는 초짜 영웅에게 따끔한 맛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어쭈 용케 피했다. 어?
오.
또다시 헛주먹을 휘둘렀다간 체면이 말이 아니라며 못 움직이게 일단 팔부터 잡고 박치기.
아이고 아파라.
그거라면 나도 좀 하고 되겠다. 그만해. 그러니까 기억력이 그 모양이지. 아짜짜. 아따 참가. 야. 가진 건 돈뿐이라는 금전 히어로께서 낄 자리도 없답니다. 딸랑 한 대 맞고 구조 요청에 들어간 배트맨.
초능력이 없어요.
그 입 좀 다물어. 안 그래도 잠이 덜 깨 정신 사납다는 슈퍼맨을 정신 차리게 만들 비장의 무기란 바로 이겁니다.
뭐죠?
클라크?
클락 내려와. 이제 진정할 시간이야. 여친 왔어요.
아. 클라크. 근데 여자친구는 기억할까요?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는 모르겠으나 예쁘니까 일단 끌어안고 보는 슈퍼맨. 너 그러려고 옷 안 입은 거지?
뭐예요 그게?
앉잖아. 어쨌든 그나저나 커플들은 꼭 연말만 되면 저렇게 어디로 사라지더라.
어디가?
어디?
아이고 옆구리 시려 팔다리 시려. 아이고 이거 솔로 서러워 살겠나. 돈 많으면 뭐해.
그러니까.
아이고. 자, 이들은 과연 지구를 구할 수 있을까요? 고생은 나머지 영웅들이 다 했는데 결국 자다 일어난 슈퍼맨만 상의 탈의하고 여친이랑 꽁냥꽁냥하는 불공정 히어로 무비 저스티스 리그였습니다.
네.
어머.
아하, 저도 모르게
갖다 줘야지.
증거물이잖아요.
잘했어, 이씨.
증거물인 줄 알았는데 작물, 경찰 오빠인 줄 알았는데 아는 오빠.
아.
그러나 같이 일하는 오빠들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오빠는 바로 이 오빠.
아.
사법연수원 출신 오빠 되시겠습니다.
이강석은 해봤어?
네, 이름이?
춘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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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금속 좋아하는 언니 양쪽 팔에 은팔찌 채워주실 형사 오빠가 두 분이 나오셨네요.
이 오빠도 왔어. 반갑다.
만나면 반갑다고 연행해주시는 오빠들께서 등장해주셨으니 춘자씨의 목걸이 득템은 물 건너갔구나 생각했는데 웬걸요?
김사님, 이거 어떡하죠?
응.
응? 그 저, 저도 모르.
여기 사기꾼을 잡기 위해 뭉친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를 구하기 위해 모인 분들도 있지요. 자, 오늘은 사회 정의 구현을 위해 팀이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꾼 그리고 저스티스리그. 먼저 꾼입니다. 오늘의 꾼들 중 첫 등판한 사기꾼은 바로 외모가 사기인 이분.
어, 이뻐라.
<laughs> 나나나나나.
나나 예쁘다.
저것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예쁜 외모로 사람의 마음은 물론 귀금속도 싹쓸이하는 쓰리꾼. 오.
오.
그 장도지 사건 터지고 그 사기죄로 빵에서 삼 년 썩었고요.
아니, 이런 양아치를 왜 검사님이?
내가 경찰이랑 그놈 잡는 동안 니들은 그놈 집에 가서 숨겨놓은 장부 같은 거 있는지 털어봐.
오.
금판에서만 노는 검사 오빠가 찾길 원하는 건 바로 자잘한 장신구가 아닌 장부.
장부.
어, 뭐 좀 찾았어?
검사님, 저 이강석 집인데요. 여기 뭐 장부고 뭐고.